마음 산책 백일 단상 삼십일 일 장엄염불. 아미타불 어느 곳에 계신고? 나무아미타불. 마음에 간직하여 간절히 잊지 말지니. 나무아미타불. 생각하고 생각하여 생각 없는 곳에 이르려면 나무아미타불. 육근의 문에서 자금광이 비치라. 나무아미타불. 산당의 고요한 밤 말없이 앉아있으니 나무아미타불. 고요하고 고요하여 본래의 자연인데 나무아미타불. 무슨 일로 서쪽 바람은 임야를 흔드는고. 나무아미타불. 차가운 겨울 기러기 울음소리 온 하늘에 흩어지네. 나무아미타불. 보신 화신은 마침내 허망된 인연이요. 나무아미타불. 법신은 청정하여 광대무변한지라. 나무아미타불. 천강에 물이 쓰니 천강의 달이요. 나무아미타불. 만리에 구름 없으니 만리 하늘이도다. 나무아미타불. 지수 화풍 사대 각각 흩어지는 것 꿈 가운데 일이고. 나무아미타불. 육진과 심식은 본래부터 공한지라. 나무아미타불. 불조께서 빛을 돌이킨 곳 알고자 하는가. 나무아미타불. 서산에 해지자 동녘에 달두도다. 나무아미타불. 원컨대 법계의 모든 중생 나무아미타불. 모두 함께 아미타불의 대원해에 들어가. 나무아미타불. 미래세가 다하도록 중생 제도하여 나무아미타불. 자타가 일시에 불도 이루어지이다. 나무아미타불.
서방정토인 극락세계에 삼십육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의 명호 같으시고 대자 대비하신 아미타 부처님께 기합니다. 법계에 있는 모든 중생들과 같이 아미타 부처님 큰 원력의 품 안에 들기를 원합니다. 시방 삼세 모든 부처님 가운데에 아미타 부처님이 제일이시라. 구품 세계로 중생을 제도하심에 그 위덕이 한량없도다. 죄를 참회하옵고 있는 바 모든 복과 선으로 정성껏 회향하고자 합니다. 원컨대 내가 목숨을 다할 때에 일체 모든 장애를 다 없애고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여 곧 안락국토 세계에 태어나게 하소서. 원컨대 이 공덕 널리 일체에 미쳐 나와 중생들 마땅히 극락국에 태어나 다 함께 무량수불 친견하고 불도가 이루어지이다. 내 마음 관세음. 날마다 좋은 날.